안녕하십니까, 건달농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품종은 스튜벤이라는 품종입니다. 예, 알이 작아서 소립계에 속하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이게 미국에서 세리단이라는 품종하고 웨인이라는 품종하고 교배해서 만든 품종입니다. 예, 색깔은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자색에서 이제 흑색을 띈 자흑색, 흑적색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예, 뭐 무게는 뭐 이런 걸 보셔야 되겠죠. 이런 거는 한 400에서 500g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알이 좀 빠지는 거는 한 300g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. 예, 과립 무게는 뭐 한 3에서 한 5g 정도. 예, 캠벨보다 좀 작아요. 예, 캠벨보다 좀 작고 알을 좀 크게 하시려면 지베렐린 처리를 캠벨처럼 해주시면 이제 알이 이제 캠벨만 정도 한 5g에서 한 6g 뭐 요 정도 사이즈는 나올 거예요. 근데 뭐 굳이 돈 들어가면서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. 예, 더 크게 하시는 분들은 뭐 이제 뭐 어깨송이 같은 거, 여기 달리는 어깨송이 있죠. 예, 그런 거를 그냥 내비두셔 가지고 이렇게 막 크게 키우시는 분들도 있어요. 뭐 700g, 800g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렇게 하실 경우에는 이제 색깔이 잘 안 온다거나, 착생이 불량하거나, 아니면 뭐 당이 얘들이 상당히 원래 달아요. 단데 이제 당도가 좀 빠지거나, 그렇게 되는 이제 생리 장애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웬만큼은 이제 알을 솎아 줘 가지고 한 요 정도 무게 한 500g, 적게는 뭐 400g 이렇게 해서 맛과 보기 좋은 이제 착색을 유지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얘들 특징이 뭐 웬만한 거는 뭐 다 강해요. 뭐 내한성도 강하고 병충해 내병성도 강하고, 그렇기 때문에 처음 이제 뭐 포도를 키우시는 분들, 그분들도 농사짓기가 아주 수월할 거예요. 예, 이거는 뭐 이거 못 키우시면은 포도 농사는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정도로 키우기가 아주 용이합니다. 재배가 노지에서도 가능하고요. 예, 뭐 특히 뭐 크게 뭐 문제 될 게 없어요. 예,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열과도 상당히 적어요. 없어요. 그냥 열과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은 열과는 거의 없고요. 대신에 이제 얘를 갖다가 이제 뭐 과다 착과 했을 때, 아까처럼 막 크게 막 계속 열고 막 두 송이 세 송이씩 막 이렇게 열고, 그렇게 달렸을 때는 그 다음 연도에 문제가 생기겠죠. 예, 그런 거 하나는 주의를 하시고 재배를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뭐 욕심을 너무 부리시면은 양분이 등숙이 안 돼요, 이게 겨울철에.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주의하셔 가지고 이제 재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그렇게 특성이나 뭐 이런 거는 간략하게 요 정도만 알아보고요. 예, 이제 맛을 봐야 되겠죠. 예, 맛을 보면은 얘들이 이제 시중에는 이제 머루포도, 예, 뭐 머루포도라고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어요. 머루포도 중에 뭐 또 뭐 Muscat of Barley, 뭐 NBA 뭐 이런 거, 예, 요런 거 하고 뭐 뭐 그런 뭐 있는데, 이것도 이제 막 머루포도라고 이렇게 팔아요. 근데 정확한 이름은 스튜벤입니다. 스튜벤이라고 하면 이제 사람들이 좀 낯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머루포도라고 이렇게 파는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제 벌꿀 향이 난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 품종입니다. 어떤가 이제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 익은 걸로, 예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그냥 동글동글하게 생겼고, 예, 뭐 과분도 적당합니다. 예, 적당하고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딱 먹었을 때 저는 이제 과육이 들어오네요. 과육이 살짝 질기면서 쫄깃하게 이제 끊어지는, 예, 그런 느낌이 들고요. 껍질 분리는 아주 잘 됩니다. 그리고 씨는 있어요. 씨까지 그냥 씹어 드시면 되고요. 당도가 상당합니다. 예. 뭐 벌꿀 향이 난다 이러는데, 제가 아침에 벌꿀 갖다 그냥 물에 타갖고 매일 먹고 오는데, 거진 매일 먹고 와요. 먹고 오는데 그 맛보다는 조금 덜하네요. 예. 꿀에다 비교하면 안 되겠죠. 근데 그 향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. 예. 달다는 말입니다. 예. 계속 먹으니까 진짜 벌꿀 같기도 하는, 뭐 그렇게 뇌가 좀 세뇌되기도 하는데, 예, 브릭스는 상당합니다. 20브릭스 나올 것 같아요. 아직 완전한 숙기는 안 됐어요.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이제 시커멓게 변해가지고 수확이 가능할 것 같은데, 지금도 아우, 당도가 상당합니다. 과즙도 적당하니 괜찮고요. 먹는데 아주 수월하게 잘 넘어가요. 대신에 이제 껍질이 약간 두껍기 때문에 중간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. 중간 정도. 예, 그냥 뭐 씨하고 껍질째 드시는 분들도 그냥 이렇게 드시면 되겠어요. 저는 이제 웬만하면은 이제 이거 쪽쪽 빨아먹는 스타일이라, 예, 이렇게 빨아먹고, 씨까지 뭐 씹어 드시면 되겠네요. 뭐 씨도 뭐 하나 두 개 요렇게 있네요. 맛있습니다. 맛있어요. 인터넷에 보시면은 이 스튜벤을, 예, 파는 농가들도, 예, 많이 이렇게 제가 찾아봤는데, 예, 있더라고요. 예, 그런 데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, 뭐 이렇게 뭐 시중에는 뭐 따로 이렇게 나와서 파는 거는 제가 이제 못 본 것 같아요. 예. 구입해서 한번 드실 분들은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인터넷을, 예, 활용해서, 예, 거기서 이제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요. 이쪽으로 좀 이렇게 다 보여주세요. 예, 이런 식으로, 예, 스튜벤이 익는다. 예, 이렇게 스튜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, 괜찮죠? 예.
맛은 대체적으로 씨가 있고 이렇게 작은 놈들이 솔직히 맛은 더 있어요. 예, 그런 거 이제 참고하시고, 예, 그리고 뭐 이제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뭐 약 같은 거, 농약 같은 거는 덜 치겠죠. 예, 재배가 용이하니까. 예, 그런 거는 이제 참고하시고, 예, 드셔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예, 스튜벤이라는 포도 품종에 대해서 예, 알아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